해볼래? 해보던가. Q Q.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오늘은 이제 지금 PBE 서버에는 이미 패치가 돼 있죠. PBE 서버에서 한번 쇼진 탈론 써보기 위해서 들어왔고요. 쇼진이 이번에 좀 바뀌었어요. 기존과 다르게 막 평타 치면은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스킬 자체의 스킬 가속이 확 줄죠. 그리고 이동속도 증가 옵션이 있고. 그래서 오늘은 정복자 들고 한번 쇼진을 사용해 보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PBE 서버라 핑이 좀 느려가지고 보시는데 좀 불편하실 수 있다는 점, 제 플레이나 평소 플레이가 아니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로와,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와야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이번 시즌 랭크에서 탈론 카사딘 해본 기억이 거의 없는데 오랜만에 만나니까 야무지네. 아니 뭐 살살 녹는다. 이 상성이 말이 안 된다. 오랜만에 만나는데. 아까 13원, 본 서버도 13원 주나요? 14원 주지 않나? 나이스. 미니언 때리려다가 타워 잘못 때렸는데 설계를 한 건 아닌데 설계가 됐네요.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
오! 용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게 상성이 진짜 너무 말이 안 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원딜과 탈론의 운명보다 더 가혹한 거라. 카사딘과 탈론은 예로부터 제 유튜브에도 영상이 또 굉장히 많지만 탈론 카사딘 구도가. 나이스. 선혈 뽑고 그 다음 템으로 한번 쇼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요것도 안 지죠? 선혈이 나왔기 때문에 이 빠지고 기다렸다가 선혈 돌리고 마무리해주고. 자, 쇼진이 나왔는데 일단 지금 현재 옵션상으로는 벌써 스킬 가속이 40짜리 아이템이네요. 그쵸? 물론 모든 스킬에 스킬 가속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궁 제외한 스킬들이고, 그리고 전체 쿨 타임이 아닌 이 스킬 자체에 붙는 쿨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쇼진 나온 김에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오고 어느 정도로 스킬 쿨이 빨리 도는 것 같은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쿨 돌리고 타릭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Q쿨 돌았으니까 또 써주고. 그렇지. 빙그르르 도는 것만 해도 빨리 도는 것 같이 보이긴 하네. 딱 봐도. 선혈 포식자! 요 판은 쿨감신까지 그냥 가볼게요. 최대한 스킬 가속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고 또 그런 걸 확인해보기 위해서. 안녕. 나 쇼진 탈론에 쿨 빠른데 그냥 미니언에 써주고 쿨 또 돌고. 카사딘 1렙 궁보다 빠르다. 탈론 Q. <laughs> 아니 카사딘 궁 그냥 따라가지는데 Q쿨마다 따라가니까. <laughs> 오, 빠르긴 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스킬 쿨 돌려주고 일로 살짝 빠졌다가 스킬 쿨 돌리면서 선혈 쿨 돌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빠져주고 또 더블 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W 한번 해보던가.
도저히
아, 세다잉. <laughs> 템 잘 떠가지고 딜 잘 나온다. 77에다가 사실상 지금 QW는 120 정도의 효율을 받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나 그러면? 와, 이거 3개 가니까 스킬 가속이 104가 나오네. 와, 야, Q는 벌써 2초인데? 뭐야, 버그 아니야? 와, 이거 스킬 가속 더 두 줄 하면은 2.5초까지도 줄겠다. 2초대네? W도 2초로 오겠다. Q랑 W를 2초에 한 번? 먹어보자. 그러면 오! 이건 이속? 안녕. Q가 2.9초인데 친구야. Q를 방금 썼다고 안 쓸 줄 알았지. 또 돌아. 본 서버에서 보던 탈론이랑은 조금 다르다고? 에이, 3이라도 안 되지 탈론한테. 그렇지. 세레이다 살 돈 다 모았거든요? 이거 밀고 집 갔다 오자. 잠깐만. Q, W, 궁 살짝 피해주고 Q 또 돌죠? Q, W, Q. 뭐야, 여기까지 튕겨나가. Q. 아니 타릭궁 씨. 야, 베베스가 개사기인데? 야, 4코어 나왔는데 이거 두 개 있으니까 베베스가 강 죽여버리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 아파. 야, 베베스 이상해 챔피언. 왜 저래 저거.
아니야, 저거 벨베스 너무 괴물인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치는 방향이구나 이거. 이러고 이속 받으면서 뛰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스킬 돌려. 스킬 또 돌지. W 또 돌아. 그냥 계속 써. 스킬마다 계속 다 눌러. 다 눌러 그냥. 쿨 타임으로 죽여. 일단 나도 풀템 뜨긴 했어. 한번 가볼까? 현재 스킬 가속이 60%, 153이고 쇼진 자체로는 일반 스킬 스킬 가속이 30이 적용되고요. 그래서 Q가 2.3에 W가 2.7, 둘이 합쳐야 겨우 5초가 나오네. QW가 2초인 탈론. 이거 못 막습니다. 그냥 막 써. 또 돌아. 써 그냥. 스킬 계속 눌러. 또 돌아. 써 그냥. 눌러. 또 눌러. 죽여 그냥.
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쟤 뭐해? 너 지금 솔바론 하는 거니? 얘야. 아니, 야, 벨베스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챔피언이 고장나는데 벨베스 저거? 저 왜 저래? 일단 얘 먼저 잡자. 그럼 벨베스가 사기 덜 칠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다. 또 그냥 Q 막 눌러 그냥. W도 막 눌러. 스킬 계속 돌아. 그냥 죽여 그냥. 눈에 보이면. 이러면 이거 이제 신발 팔면은 스킬 가속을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찬스? 음드라는 나중에 써보기 위해서 아껴놓을게요. 저거는 또 따로 써봐야 되기 때문에. 원형납밖에 없다. 스킬 가속도 이득을 보면서 궁쿨까지 줄인다는 느낌으로. 우리 본대 타워 끼고 막아봐. 제가 이쪽으로 최대한 인원을 빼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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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해볼래? 해보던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Q.
전장의
Q. 나 중모라 집에 안 가죠.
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벨베스를 잡기 전에 일단 널 잡아야겠어.
미쳐 뛰고
아, 이게 죽어도 남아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주세요. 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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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제 살아나지 않는구나. 나 이거 보고 한 건데. 아, 또 시작됐다. 몰라, 일단 스킬 난사해. 일단 타릭은 마무리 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laughs> 와, 좀 무섭다. 그래도 재미 볼 수 있는 건 다 본 것 같긴 하네요. 나름 스킬 쿨도 2.1초까지, Q랑 W가 2초까지 줄어드네요. 되게 그래도 재밌는 아이템이 나온 것 같긴 하다, 다시.